삼팔칠공 칠 퍼센트입니다. 라고 얘기했다. 삼팔칠공 칠 퍼센트입니다. 재수없는 거지. 이게 가버리면. 응? 아, 얘, 얘는 다섯 개. 얘, 지금 얘, 얘를, 얘, 얘를 열어볼 필요는 없지, 그지? 내가 뭐라고? 삼팔칠공, 삼팔칠공, 삼팔칠공. 삼팔칠공은 뭐야? 삼팔칠공은 뭐냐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선을 딱 댔어. 아이씨. 자. 여기, 여기. 지금 이 선 있잖아. 이 선이 칠 퍼센트 선을 대면은 점선이니까 점선이 갈아졌지. 그러면 삼팔칠사 이렇게 돼 있지. 그래서 삼팔칠사니까 삼팔칠공 이렇게 쓴 게야. 뭐 잘못했어? 잘못한 거 아니잖아. 어. 어? 근데 이게 삼십팔에 이제, 이게 물량이 나와 있네. 삼십팔에? 삼십팔. 삼십팔. 어, 삼십팔은 뭔지 알아? 삼십팔. 내가 이렇게. 삼십팔은 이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도 반으로 갈라놨잖아. 어? 갈라놨잖아. 여기, 여기, 여기. 갈라놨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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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러니까 삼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반으로 갈라놨잖아. 내가 뭐 공연히 갈라놨겠어? 그렇지. 아, 그 자식이 여기다 걸어놨네? 그럼 뭐 하겠다는 거야? 엄마. 안 간다는 게 엄마? 간마, 새끼야. 안 가게? 알았어, 엄마. 안 해, 엄마. 그냥 거기가 목표가 밑에 밑에. 그러면 삼칠구공이 목표가겠지. 안 팔았으면 얘기하는 거야. 삼칠구공이 이제 목표가 이제 팔고 나야 돼. 그 다음에는 그런 삼십팔, 삼에서 사 중간 퍼센트 이 퍼센트야. 얘가, 얘가 깨져서 얘, 얘, 얘가 밑으로 쏟아져 내리면 올라가는 거잖아. 뭐 그러면 이제 아까 얘기했던 삼팔칠공까지만 가겠냐? 더 가겠지. <laughs> 더 가겠지. 어, 어쨌든 어, 그렇게 딱 끝나고 종가가 형성되면 끝난 거야. 알았지? 그러니까 어제 드렸던 강의가 그 강의라고. 음. 야, 무섭지 않냐? 안 무섭냐? 야, 재밌는 게 아니라 무서워야 되는 거야. 알았어? 무서워야 되는 거야. 내 얘기가 재밌어? 네가 고수냐? 자, 정리합시다. 이천이십 년 내년 우리나라, 아, 지금 매도야, 이게. 일단 매도하고 나서 삼천팔백 원이, 저희, 그지? 삼에서 사, 저게 풀리면 또 들어가는 거야. 풀리면. 풀리면 또 들어가겠지. 야가. 근데 안, 야, 씨발, 풀어야 돼. 저렇게 풀어서 안 돼. 확 풀어야 돼. 늦었어, 인마. 확 풀어야 돼, 인마. 확, 새끼야. 더, 엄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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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